이제 그때는 이제 환자분은 또 이제 뇌출혈 부위가 좋지 않았죠. 왜냐면 이제 중요한 혈관 하나를 이렇게 침범한 형태였는데 김효정 씨는 혈관 하나가 전체적으로 다 찢어진 형태처럼 된 거라서 더 위험했죠.
생존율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응급실로 실려가고 있다는 카톡을 남기고 갔고 모임 모든 분들의 통성 기도를 받고 수술 후 삼 개월 만에 어떤 후유증도 없이 완전히 자유케 하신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여기가 터졌죠. 여기가 터져서 모양이 이렇게 울퉁불퉁해진 거예요. 위험한 상황이죠. 뇌혈관, 이제 파열성 대동맥 중에, 동맥류 중에서 약간 좀 특이한 형태니까요. 지금 보면 그쪽 혈관으로 새어 들어가거나 재발하는 게 없어서 그대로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뇌 상처는 그때 생겼다고 했잖아요. 그 상처도 그대로 있지만 크게 문제되진 않는 거 보면 약간 머릿속에 염증 반응 보였다고 했었던 것도 지금 보면 거의 다 없어져서 거의 다 깨끗해요. 그래서 네, 제 이대로 잘 지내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별다른 문제는 없는 거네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완전 정상이 되셔서 다행이네요.
의학적 뇌출혈로 쓰러졌던 사람이 후유증이 없이 정상이 되는 것은 창조적인 기적이에요.
네. 선생님, 이런 경우가 저처럼 이러, 이렇게 다시 생존하는 경우가 자주 있었더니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날 거기 모인 수백 명이 다 같이 기도했습니다. 병실 가운데 그 수술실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날지어다. 의사의 손에 하나님의 권능이 부어.
그러니까 수술하실 때 주님이 그냥 만, 이렇게 의사 손을 통해서 만지셨던 것 같아요. 오, 오전 다르고 오후 다르고 하루 다르고 이틀 다르고 어, 너무 신나게 이렇게 막 눈에 띄게 달라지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정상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것에 감격하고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 게 백 퍼센트 맞다.
갑자기 그 뭐라고 해, 이 머리에서부터 이, 이 전체를 타고 그 뜨거운 열기가 이렇게 팍 들어오는 거야. 몸에 이게 안에까지 전부 이렇게 뜨거운 게 탁 뜨는 것 같아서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서 제가 몸을 이렇게 했어요. 몸이 하나도 안 아프고 이게 움직여지는 거예요.
주사로 인한 부작용으로 반복되는 하루하루의 절망과 통증과 고통.
밤만 되면 내가 하나님, 하나님 나 자연사 시켜주세요. 그게 저의 기도였었어요.
밤이면 너무 힘드니까 죽여주세요. 아침이 되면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렇게 엄청났던 통증이 찾아볼 수가 없고 지팡이를 짚고도 못 걸었는데 지팡이 다 내던지고 강대상에서 막 제가 뛰어갔어요.
얼마든지 뛰죠. <laughs> 얼마든지 뛰죠.
정말 어제하고 오늘이 틀리고 오늘하고 내일이 틀리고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다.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만 찾으면 된다는 거. 하나님만 찾으면 살 길이 있다는 거. 음.
완전 폐가 완전히 망가지셨대요. 이 산소 호흡기를 끼고도 숨이 차시고 힘드시고 병원에서는 더 이상 무엇을 어떻게 손쓸 수 없다.
와, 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치유받고 치유가 완전히 되어서 우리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일을 하게 만든다. 와, 자연스럽다. 와, 와. 동네 사람들이 저렇게 살아갖고 오토바이 타고 그냥 뻔질나면 옛날에 안 아팠을 때하고 똑같이 막 오토바이 타고 붕붕붕붕 다니잖아요. 병원에서.